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 읽겠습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어, 신년 새벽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시는 은혜가 풍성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어, 새해 들어서 새벽기도회에는 요한복음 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특별 어, 어, 새벽기도회도 요한복음 말씀을 읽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에 이제 순서에 따라서 진행이 되도록 어, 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상으로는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어, 내용은 음, 읽기는 십일 절만 읽었지만 내용은 가나 혼인잔치에서의 이야기입니다. 가나 혼인잔치 하면 워낙에 또 우리에게 익숙한 내용이고 어, 그래서 십일 절 내용만 읽었습니다. 어, 요한복음이라는 이 성경, 이 복음서는 어, 영생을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영생. 그러니까 요한복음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고 싶은 것인가? 사도 요한은, 사도 요한으로 하여금 이 책을 기록하게 하신 하나님은 영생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싶으신 겁니다. 좀 더 어, 그 내용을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죽음이라는 관문을 통과하지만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영원히 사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죽지만 안 죽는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게 요한복음의 주제입니다. 고난 속에서 믿음을 지켜나가는 성도들에게 가장 힘든 일은 현실이죠. 현실이 힘겨운 것이고, 어, 밀려오는 박해와 핍박, 그리고 여러 가지 사회적 차별과 어려움들, 이런 것들을 견뎌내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에베소라는 곳에서 교회를 섬기던 중에 이미 복음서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한복음을 기록한 이유가 뭐냐 하면은 성도들의 영생에 대한 소망을 더 강하게 하고 현실의 어려움을 이겨나가야 한다 하는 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 요한복음이 기록됐고, 그래서 요한복음 여러분 읽어보시면 영생이라는 이야기가 비교적 자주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아주 잘 아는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 이 땅에서 혹독한 박해를 당하고 시련을 겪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은 영원히 사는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현실에 굴복하지 않아야 한다. 그 무엇보다도 소중한 영생이라는 고귀한 가치를 잃지 않기 위해서 믿음을 지켜야 한다. 그것이 요한복음의 주제라는 거죠. 그런데 그 영생을 주시는 분이 누구냐 하면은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시고 창조주이시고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구세주이시다. 그 이야기들을 이제 풀어나가는 것이 요한복음의 줄거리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입증하기 위해서 몇 가지 표적을 가져옵니다. 기적이죠. 어, 일곱 가지를 가져오는데 이 가나에서의 혼인잔치 이야기는 그 중에 제일 먼저 나오는 표적 이야기입니다. 기적인데 그 기적의 목적이 이 기적을 일으키신 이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기적 이야기를 가져왔으므로 요한복음에 나오는 일곱 가지의 기적 이야기를 기적이라고 안 하고 표적이라고 표현합니다. 표적. 그래서 첫 표적은 가나의 혼인잔치다. 가나의 혼인잔치 스토리는 여러분 뭐 너무 익숙하시지만 간단히 알아보면 가나라고 하는 마을에서 혼인잔치가 열렸다. 거기에 주님이 초청받아 가셨고 또 모친 되시는 마리아도 갔다 하는 거죠. 잔치가 한참 진행이 되는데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것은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진다는 것은 여러 가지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빠졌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게 중단될 위기에 봉착했다. 그러면 잔치 자체가 깨지는 겁니다. 진행될 수가 없습니다.
당사자들에게는 평생 한 번뿐일 혼인잔치, 이 혼인잔치가 엉망이 돼버릴 위기에 처했는데 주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셨죠. 그 방법은 물을 가져다가 포도주를 만들어서 잔치가 계속되게 하시는 것이었다. 그러니까 아무리 큰 위기를 만나더라도 주님께서 그 위기 가운데 개입해 주시고 문제를 해결하시면은 그 문제는 어찌 보면 너무나도 간단하게 해결이 된다. 첫 번째 표적으로 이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가 언급된 이유도 생각해 봅니다. 그것은 이 사건이 시기적으로 예수님의 공생애 중에 시기적으로 제일 먼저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앞에 나왔을 수도 있겠지만 근본 이유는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어떤 분이냐? 그분은 창조주이시다. 창조주이시라는 거죠. 요한복음 시작될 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이 세상 모든 것들이 그분에 의해서 지음받았다. 그분이 짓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다. 창조주라는 것을 선언하시면서 시작된 요한복음 이 장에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그 기적 사건을 등장시키는 것은 사도 요한이 그 자신의 선언이죠. 이분이 하나님이시고 창조주시라는 사실을 이 혼인잔치 사건을 통해서 입증, 뒷받침하려는 그런 어, 기록의 목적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물이 포도주가 될 수 있을까요? 물에다 포도주 섞으면 안 되냐? 그러면 좀 맛은 떨어져도 포도주 되지 않겠느냐? 그거는 물이 포도주가 되는 게 아니죠. 섞어서 만들어내는 것이죠. 물만 포도주가 되게 할 수 있느냐? 여러분, 물질의 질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흙이 쌀이 될 수가 없고 물이 석유가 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오랜 세월 지나면서 물에 어떤 물질들이 섞이고 또 부패하고 발효되고 하면서 새로운 물질이 합성이 되면서 석유라는 것이 만들어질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그 자체에서 물이 순식간에 석유가 될 수가 없고 돌이 빵이 될 수가 없습니다.
화학 변화가 순식간에 일어나는, 음, 그래서 어떤 물질이 다른 물질이 되는 그런 일은 없다는 거죠. 과학 만능 시대라고 하죠. 과학 만능 시대라고 하는데 인간의 기술로 못할 것이 없는 것 같은 시대를 살죠. 그러나 아무리 인간의 기술을 높이 평가해도 어떤 물질의 질을 변화시키는 것은 그건 불가능합니다. 거기에 무슨 전기 자극을 가하고 어떤 조작을 해서 일시적으로 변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근본적으로 어떤 선언만으로, 지시만으로 한 물질이 다른 물질로 변하는 일은 있을 수 없다. 더더욱이 나아가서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창조하는 일이라는 것은 그것은 할 수 없는 일이다. 그런데 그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므로 이 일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창조주시다. 이 땅에 오신 주님이 바로 창조주 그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한 분이시다 라는 사실을 가나 혼인잔치는 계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과 하나님의 근본적인 차이가 바로 여기에 있죠. 창조주와 피조물, 만드신 이와 만들어진 존재. 그러므로 피조물을, 피조물들이 창조주를 향해서 가져야 될 근본적인 자세가 있습니다. 그것은 겸손입니다. 겸손. 창조주의 뜻 안에서 머무는 겸손. 이것을 다른 말로 순종이라고 하죠. 창조주의 뜻을 분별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 더더욱이 그 창조주가 피조의 세계를 만들어 놓고 피조의 세계에 대해서 무관심한 창조주라면은 어쩌면은 피조물들이 그 뜻을 안 따를지도 모릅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는데 툭 던져 놓으시고 관심도 없고 그리고 뭐 어떻게 살거나 아무런 관여를 안 하신다고 한다면, 그러면 피조물 입장에서 뭐 역시 관심을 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창조주께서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피조의 세계, 그 중에 일부 하나인 나를 사랑하시는데 얼마나 사랑하시느냐 하면은 삼위일체 하나님, 그 중에 성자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시고, 그리고 그 생애 가운데 가장 힘겨운 시기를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렇게 사셨다. 그리고 죽으셨다. 그리고 부활 승천하셨는데 다시 오실 것이다.
이 사실을 안다면 그 창조주의 뜻 안에 머물지 않는 것이 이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 그 사실을 모른다는 그런 어떤 근거가 될 수도 있겠죠. 피조물이 가장 복되게 사는 것, 그것은 그렇게도 나를 사랑하시는 전능하신 창조주의 뜻 안에서 머물며 살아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바로 피조의 세계가 가져야 될 자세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인간, 하나님께서 가장 심혈을 기울여 창조한 인간은 에덴에서부터 그 신의 뜻을 어겼습니다. 그리고 죄라는 것을 짓게 되었고, 이 피조의 세계에서 어쩌면은 창조주의 뜻을 어기는 유일한 존재가 인간이 아니겠느냐. 모든 자연이, 자연 질서가 창조주의 뜻에 순종하여 운행이 되는데 오직 인간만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고 자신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존재로 남아있는 경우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도 또 현실에서도 많이 보게 되죠. 복된 삶이란 무엇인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 머물려고 자신의 삶을 최선을 다해 말씀 앞에 순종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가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나를 사랑하시는 창조주이시자 구세주가 되시는 주님의 뜻 안에 머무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해를 주시고 또 새해를 시작하며 한 주간의 새벽기도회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창조주 되시는 주님의 뜻을 따르는 것만이 참된 복일 텐데 그 사실을 잊고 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금년 한 해 더욱더 힘을 내어 우리 주님의 말씀과 뜻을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성령님 인도하시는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삶이 저희들 모두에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국가적으로, 사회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개인적으로 많은 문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 모든 일들이 오직 주님의 뜻 안에서 아름답게 하나하나 풀려가기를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은 하나님 앞에 소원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옵소서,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